양산 외에도 한번 정말 눈여겨볼 만한 그런 지역구가 하나가 있습니다. 그곳이 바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마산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나쁜 정치, 꼼수 정치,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아재티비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. 네, 홍준표가 양산을 지역구에서의 컷오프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뭐 피케이의 종로에 이어서 뭐 피케이 지역의 또 다른 빅매치, 네, 빅매치 구도가 날아가 버렸습니다. 네, 그런데 이 경남에요, 양산 외에도 한번 정말 눈여겨볼 만한 그런 지역구가 하나가 있습니다. 그곳이 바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마산입니다. 마산에는 마산 하포구 그리고 마산 해원구 이 두, 두 개의 지역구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마산 해원구를 한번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한번 눈여겨볼 만한 그런, 어, 전국에서 베스트 파이브 안에 들어가는 그런 지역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원래 이 경남의 마산은요, 민주주의를 위해서 피 흘리면서 이렇게 싸워왔던 도시입니다. 광주가 호남의 민주주의 성지라면은 마산은 바로 이 영남의 민주주의 성지입니다. 이런 민주주의 성지였던 이 마산이 와이에스의 삼 당 합당으로 인해서 그 민주주의의 성지라는 그 이름을 잃어버린 지 벌써 삼십여 년이 넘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마산에서 지난 십육 년간 이 민주주의의 성지, 이 민주주의의 성지 마산이라는 제 이름을 되찾기 위해서 한 우물만 끝까지 지금 파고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그분이 바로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출마하시는 하귀남 변호사입니다. 이 하귀남 변호사는요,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이 예, 첫 출마가 아닙니다. 지난 십육 년 전에 있었던 예, 십칠 대 총선에서부터 지난 이십 대 총선까지 예, 네 번의 출마를 하셨는데 네 번 다 예, 마산에서 낙마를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십일 대 총선이 다섯 번째 도전입니다. 바로 사전 오 기의 도전장을 지금 내밀고 있습니다. 네, 이분은 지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에 법무행정관을 지내면서 노무현 대통령님으로부터 예, 정치를 배웠다고 합니다. 바로 노무현 대통령의 제자이자 노무현 정신을 이어받으신 분이죠. 이런 분을 지난 네 번의 총선에서 단 한 번을 예, 당선을 시켜주지 않은 이 마산, 민주주의 성지라는 이 마산, 참 너무하긴 했습니다. 그동안에, 그죠? 네, 그동안 이 민주주의의 성지라는 이 마산이 제 이름값을 못한 것은 예, 확실합니다. 그래서 지난 십칠 대 총선에서부터 이십 대 총선까지의 결과를 한번 보고요. 그리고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이 선거 결과인 십구 대 대통령 선거, 그리고 어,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 있었던 바로 이 마산 회원구 지역 구민들의 이 투표 성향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서 이번 사 일오 지방선거의 판도를 한번 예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지난 십칠 대 총선에서부터 이십 대 총선까지의 이 마산 회원구의 이 총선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지난 십칠 대입니다. 십칠 대에는 음, 이때 한나라당, 한나라당의 안홍준 후보, 그리고 열린우리당의 하귀남 후보, 예, 이 하귀남 후보가 이때 십칠 대가 예, 첫 예, 총선 출마였습니다. 그런데 이때 사십구 점 사 대 삼십오 점 이로 십사 점 이 퍼센트 차이로 예, 아깝게 석패를 했습니다. 그리고 십팔 대, 예, 십팔 대에도 어, 안홍준, 한나라당의 안홍준, 그리고 통합민주당의 역시 하귀남, 어, 이때는 큰 차이로 졌습니다. 육십사 점 일 대 십구 점 이, 무려 거의 사십오 퍼센트 차이로 예, 패했습니다. 그리고 십구 대, 십구 대 때에는 예, 새누리당이었습니다. 이때 새누리당의 안홍준 역시, 그리고 음, 민주통합당의 하귀남 오십삼 점 팔 대 삼십팔 점 사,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예, 역시 하귀남 후보가 예, 패했습니다. 예, 그런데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볼 만한 그 선거가 바로 지난 이십 대 총선이었습니다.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새누리당의 윤한홍 후보, 이 윤한홍은요, 바로, 어, 홍준표가 경남도지사를 지내면서 예, 홍준표가 예, 밀었던 후보입니다. 그리고 역시 예, 더불어민주당의 하귀남 후보, 그런데 선거 결과가 사십칠, 사십칠 점 팔 대 사십삼 점 칠, 사 점 일 퍼센트 차이 불과. 그동안의 선거 결과와는 많이 달라졌죠. 차이가 예, 많이 좁아졌습니다. 예, 지난 이십 대 총선은요, 앞선 세 번의 총선에 출마를 하면서 예, 이 실패한 경험과 그리고 지난 십이 년 동안 예, 그동안 갈고 닦아왔던 이 지역 기반, 이, 이런 것들의 예, 결과물이 보여졌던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네, 아직까지 음, 이 미래통합당의 후보가 아직 지명이 되질 않았습니다. 지금 경선 중이고요.
어, 그래서 아직까지 이 여론조사 결과도 한번 나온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난, 어, 십구 대 대선과 그리고 육 일삼 지방선거를 통한 이 이번 이십일 대 표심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지난 십구 대 대통령 선거 때 이 마산 회원구 이 지역 주민들이 음, 투표를 한, 예, 투표 현황입니다. 어, 홍준표 후보였죠, 그때. 예. 새누리당의 홍준표에게 사십일 점 사 퍼센트, 그리고 문재인 후보에게 삼십삼 점 일 퍼센트. 예, 이때까지만 해도, 어, 문재인 후보가 홍준표에게, 예, 팔 점 삼 퍼센트 뒤졌습니다. 지난 십구 대 예, 대통령 선거에서는요. 이 박근혜 탄핵바람이 불어서 당시에 새누리당 지지세가, 예, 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, 음, 홍준표 후보가, 예, 팔 퍼센트나 이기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아마 그건 아마 홍준표가 경남도지사를 지냈다라는, 예, 그런 영향이 컸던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그리고 지난해 있었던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의 마산 회원구 지역 주민들의 투표 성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경남도지사 선거입니다. 자유한국당의 김태우 후보 사십육 점 칠 퍼센트, 더불어민주당의 김경수 후보 사십구 점 구 퍼센트로 김경수 후보가 이 점 삼 퍼센트 앞서면서, 예, 김경수 후보가 경남도지사 당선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창원시장 선거입니다. 자유한국당의 조진래 후보 삼십삼 점 팔 퍼센트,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허성무 후보 사십삼 점 팔 퍼센트, 허성무 후보가 구 점 팔 퍼센트 승리를 하면서 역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창원시장에 당선이 되었습니다. 예, 방금 보신 이 선거 결과는요, 경남 전체 또는 창원시 전체의 선거 결과가 아니라 바로 이 마산 회원구 이 지역 주민들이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투표를 한 결과입니다. 보셨다시피 이 마산 회원구에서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, 예, 더불어민주당이 더 많은 표를 이렇게 가져올 수 있었던 그 이유 중 하나가요, 바로 이 하귀남 후보가 지난 십육 년간, 어, 민심을 잃지 않고 지역을 잘 다져온 그것이 바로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, 예, 승리한 큰 원인 중 하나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지난 이십 대 총선에, 예, 아쉬운 석패, 그리고, 어, 지난해에 있었던 육 일삼 지방선거에 이 마산 회원구 지역 주민들의 이 투표 성향, 예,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동안 하귀남 후보가, 예, 십육 년간 쌓아왔던 그, 어, 성과의 그 결과물이, 그러니까 노력한 결과물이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, 예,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지난 십육 년간 한눈 팔지 않고 이 지역을 위해 한우물만 끝까지 파온 유일한 후보. 네, 마산 시민 여러분, 이번이 민주주의의 성지 마산이라는 이름을 되찾을 수 있는 예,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민주주의 성지 마산 다시 되찾읍시다, 마산 시민 여러분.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나가시면서 꾹꾹꾹 예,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